네, 안녕하십니까. MBTI 학습 진로 상담 지도사 과정, 오늘은 제일 차시 MBTI 성격 유형 소개 및 선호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 차시의 학습 내용은요, MBTI 성격 유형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네 가지 선호 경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그 선호 경향의 상세 내용인 태도 선호 경향인 외향과 내향, 인식 선호 경향인 감각과 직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MBTI 성격 유형 검사 요즘에 많이들 해보셨죠? 이 엠비티아이가 음, 마이어 브릭스 Type Indicator의 약자인데요. 이 이름은 그 MBTI 검사를 만든 두 모녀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. 해석하자면 마이어와